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냥 이야기하는 날. 제가 오늘 자분께서 저번에 노란색을 입으라고 해서 오늘 다시 입었습니다. 이게 좀, 좀 특이한 옷이죠. 제가 이제 입어서 앞뒤로 바꿔서도 입고 그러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태닝을 안 해가지고 피부가 하얘니까 덜 이쁜 것 같아요. 내일 태닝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태닝을 하고 잘 받, 받아서 다행이죠. 나이 먹는 것은 괜찮은데 전에 저 제가 의상실 했던 분들, 나이 드신 분들 보면은 진짜 많이 늙으셨더라고요. 안 보다가 보면, 근데 계속 보면 그걸 못 느끼는데 이렇게 안 보다 많이 진짜 변했어요. 그래서 가면서 자꾸 뒤로, 뒤돌아보고 봐갖고 마음이 짠하더라고요. 나이, 이렇게 나이 먹으면 그러다가 이제 가시는 것 같아서 너무 슬퍼요. 그쵸? 근데 열심히 사시고 <laughs> 연애도 많이 하시고 또 어, 그래도 이제 사는 것은 진짜 좋은 세상이잖아요. 또 틀려요. 저 어렸을 때, 우리 젊었을 때는 오직 일하고 일밖에 몰랐어요. 일하고 집에 와서 자고, 그리고 처음에는 한 달에 저 뭐야 두 번, 한 번 그렇게밖에 안 쉬었거든요. 그러면은 그 쉬면은 이제 저는 저는 재단사였거든요. 디자인하고 재단하고 했, 했으니까 이제 공장에 일하는 분들은 꼬박 새고 하루 쉬기 위해서 <laughs> 즐거운 아침까지 일하고 뭐, 뭐 하겠어요? 가서 졸려서 자야지. 놀러 가겠어요? 아무튼 옛날 그렇게 힘들게 세상을 살았는데 요즘은 진짜 행복한 거예요. 옛날에 비해서는. 그러니까 더 젊으신 분들 힘을 내고 힘들다 힘들다 하시지 말고 힘든 걸 즐기면 돼요. 힘든 걸 즐기면 힘 안 들어가, 안 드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이제 그렇게 쉬운 말은, 말을 그렇게 하면 또 싫어하는 분도 계실지도 몰라도 저는 그렇게, 그렇게 아침까지 일하고 어쩔 때는 나갈 때 있고, 저는 이제 일 않고 이제 옛날 보면 그 이게 공장, 공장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면 나만 가서 잘 수가 없어서 하는 사람들은 이 얘기도 하고 그것도 조금 도와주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이 나요.
네, 이게 오래 이렇게 살다 보면 요즘은 제가 보기에는 하나도 힘 안 드는 것 같은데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그 제 생각이죠. 요즘은 또 요즘 세대들로 이렇게 살아와서 힘들죠. 댓글 좀 봐주세요. 댓글 봐야겠다. 댓글을 어, 토요일 어, 누나 안, 안 하세요? 네. 순호 씨 세 번 주무시면 유월이 옵니다. 스타킹 안 갈아 안 갈아입나요? 네, 스타킹은 못 갈아입습니다. 저희 피디가 뭐라고 해요? 저번에 한번 갈아 신었다고 딱 보고 말하더라고요. 나 안 갈아 신었는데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무슨 소리냐고. 다 안 돼. 그래, 그래가지고 좀 못 갈아 신습니다. 절대 갈아 신으라고 하지 마세요. 저 그러면 잘려요, 잘려. 살사 커스 부탁드립니다. 문여사 오늘 이 얘기 많이 해주세요. 이 얘기를 무슨 얘기를 할까요? 댓글 좀 읽어주세요. 하태원 씨 안녕하세요. 오늘 하태원 씨 쉬, 쉬나요? 여기 지금 오, 오셨길래 물어보는 거예요. 누나는 위아래 속옷을 세트로 입으시나요? 속옷 세트로? 저는 이제 보통 다닐 때는 운동으로 갈 때는 집에서는 탑만 입고 가요. 탑, 탑 입고 그냥 뭐 걸치고 그냥 밑에 것은 그냥 가지고 가고 그렇게 입으니까 뭐 이제 겉옷에 잘 별, 별 표 안 나는 색깔을 많이 입게 돼요. 제가 이제 요즘 옛날에는 검정색을 많이 입었거든요. 뺑 제가 이제 검정색 옷을 많이 입었는데 지금은 제가 밝은 색을 많이 입어요. 연한 색. 저 성격이 완전히 변했거든요. 베이지, 연베이지 그런 계열이 아주 보기보다 잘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뭐 입고 가면은 이쁘다 보니까 자꾸 입어지는 거 있죠. 이게 속옷은 거기다 맞춰서 이제 살색 아니면 베이지, 연베이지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입어요. 옛날에는 그 뭐야 뭐 생긴 안 빨아도 색깔이 안 변하니까 검정색은 그래서 검정색 많이 즐겨 입었는데 요즘은 신발은 신었나 신발 신었습니다. 뭐 이거 멋있는 신발입니다.
그럼 집에 잘 때 노브라. 그러면 집에서는 브라 안 합니다. 그냥 불편해. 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밖, 집에 딱 들어오면 나간, 나, 별로 나가는 일이 없어요. 다 좀, 집에가 있으니까 이제 시장도 며칠에 한 번씩 그냥 큰 시장 가서 거기 가면 싱싱하고 싸고 그래서 거기서 사가지고 와서 그런, 그러니까 운동하고 끝나고 이렇게 시장 그 우리는 그 건물 자체가 마트까지 다 있어요. 건물이 워낙 커가지고 마트, 헬스장, 뭐 하루 음식점 막 그 다 있어가지고 거기서 내려와갖고 마트 보고 또 다이소도 있고 다 있어요. 이게 뭐 그냥 거기서 이제 하다가 쟤는 원, 원, 자전거 타고 배낭 메고 다니거든요. 언제나. 요즘 이제 얼굴이 햇볕에 탄, 제가 원래 선크림 올 때 안 바르거든요. 갈 때는 약간 이게 조금 바르고 가는데요. 올 때는 그냥 샤워하고 그냥 오니까 얼굴 많이 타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모자를 쓰고 다녀요. 머리 빡 이렇게 묶고 모자 쓰면은 어, 젊어 보이거든요. <laughs> 이게 그, 그, 그 우리 헬스장에서 일하는 젊은 여자가 나한테 그러더라고요. 막 딴 사람 같아요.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제가 베이지색을 잘 봤나. 소나 뽀꼬 뽀꼬님 안녕하세요. 뽀꼬님 문여사 팬티 이야기 하지 마세요. 팬티? 팬티 이야기? 누가 물어봤나요? 살스 커스 부탁드려요. 네, 죄송합니다. 살스 커스는 야 제가 이제 부탁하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수요일은 스타킹을 신으니까 수요일날 그 색깔을 이렇게 번갈아서 신을게요. 이제 커스는 이게 지금 커스 색깔입니다. 지금 스타킹 신었어요. 근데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표도 안 나요. 아름다운 아줌마 민용기 씨 의상 코디가 멋져요. 자, 바로 입어주세요. <laughs> 살수로 갈아 신어주세요. 스타킹 갈아 신는 거 금지입니다. 문여사 안녕하세요. 김용태 씨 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 운동한 거 올렸, 올렸거든요. 이렇게 쇼트에다 올렸으니까 거기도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세요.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댓글, 댓글을 예쁘게 달아주세요. <laughs> 제가 그래도 운동을 저희 헬스장에서 여자치고는 최고예요. 저같이 운동 많이 하는 사람 드물어요. 제가 보통 많이 할 때는 여섯 시간, 다섯 시간 그렇게 하니까 이제 요즘은 이제 더 제가 몸을 만들, 만들으려고 엄청 이게 근육 운동, 팔 운동 많이 하거든요. 팔이 이렇게, 이렇게 가면은 남자 하는 운동을 많이 하, 해요, 제가. 그래, 뭐 여자들은 별로 안 하거든요. 그냥 그 피티 받을 때만 선생님 가르치면은 따라서 하고 혼자 그런 것은 절대 안 해요. 근데 저는 이제 혼자 다 이제, 이제 내, 내일은 이렇게 밥을 메고 스쿼트를 할 거예요. 이렇게 처음은 이제 봉만 메고 하다가 이제 거기다 이제 자꾸 올리는 거예요. 제가 저번에 마지막에 팔십 킬로그램 올려서 했었거든요. 그 이제 밥에 끼워가지고 봉에다가 그 누가 이제 <laughs> 한번 구십 킬로그램 할 때 있었, 있었는데 한번 제 이제 생각에 어 밑에까지 팍 앉아보자. <laughs> 그거 그게 좀 바보 바보 바보. 아니 가볍게 했을 때 밑에까지 팍 앉으면 괜찮은데 그 어? 구십 킬로그램 올려놓고 밑에까지 <laughs> 앉아버렸으니 못 일어나죠. <laughs> 그래갖고 옆에 젊은 학생인가 여기 좀 봐주세요. 이렇게 와서 팍 와서 이제 해주더라고요. 근데 얼마나 창피했는데 그대로 구십 킬로그램 안 올려요. <laughs> 창피해서. 유튜브 보고 했네요. 아, 유튜브 보고. 네, 유튜브 보고 제 거 보면은 배울 점은 많아요. 그러니까 운동하실 때 그거 보고 하시면 좋아요. 이게 뭐 팔 운동 집에서 하셔도 되고, 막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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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팔 운동 또 이제 다음에 제가 이제 초 그냥 처음 배우시는 분들 위주로 제가 해보, 해보려고요. 그러니까 스트레칭도 저는 원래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니까 스트레칭도 알려드리고, 되게 스트레, 스트레칭은 안 해요. 제가 가서 보면은 사람들 몸도 안 풀고 그냥 가서 기계를 달라들어서 운동을 하, 하더라고요. 저는 안 그래요. 저 제가 수영을 십 년 했잖아요. 수영은 할 때 밑에서 이제 코치 그 선생님이랑 운동을 딱 하고 기본 체조를 하고 들어가거든요. 그 십 년 동안 해가지고 그 체조를 지금도 하는 거예요. 제가 가면은 그 체조를 하고 그 스트레칭을 하고 그, 그건 잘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전에 팔이 아, 많이 아, 막 아렸거든요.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. 아리는 게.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그게 없어져 갖고, 오, 요즘 뭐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잠을 잘 자요. 그래서 너무 오늘 또 가니까 어떤 언니가 이렇게 이뻐졌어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뭐 이쁘기는 뭐 똑같은데 내가 그랬더니 아니야 너무 이뻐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 고맙습니다. 또 인사를 했죠. 인사를 꼭꼭 해야 하거든요. <laughs> 누가 이쁘다고 멋있다고 그러면 꼭 인사를 해야 돼요. 저는 인사, 인사를 저 이렇게 약간 말을 않는 편인데 한 이제 그런 말 저한테 붙여갖고 이야기하면 저 얘기 잘해요. 해갖고 어, 인사도 꼭꼭 꼭꼭. 근데 그때뿐이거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또 안 해요. 그, 그거 진짜 나쁜 건데 그러지 말아야지 해도 성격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그러니까 오직 해야 제가 수영을 십 년 했다고 했죠. 근데 처음에 가서 운동을 하는데 옆 사람 한 레인에서 저희 제 저 레인은 제일 수영 잘하는 사람만, 그러니까 오래되고 수영 잘하는 사람만 이렇게 칠 레인이었었거든요. 근데 그, 그분들이 저더러 저 여자는 원래 이 말은 어쨌든 한 번씩 하는 건데 절대 누구하고 이 얘기를 안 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친해다 보면 조금 얘기를 하기는 해요. 영 아닌 것도 아니고.
아, 문, 요즘 문여사 말씀 잘하시네요. 아우, 말씀. <laughs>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이렇게 사투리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좀 창피하긴 한데 뭐 성격이 어떻게 사투리. 이렇게 어떤 사람 저기 연변 사람이냐, 어디 <laughs> 저 어떤 사람 또 외국인이냐 <laughs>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저는 오리지널 한국이거든요. 오리지널 한국이고 이제 이렇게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패션쇼를 <laughs> 할 수도 없고, 아, 아, 이걸로 운동을 할게요. 팔 운동을. 팔, 이제 나이 드시면은 팔이 다 처지거든요. 그러니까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야, 등 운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팔 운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기본으로 아령 가지고 하는 운동하는 거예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집에서 이렇게 물병 가지고도 할 수도 있거든요. 이런 것은 다. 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